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같이 봉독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으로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이 또한 혈과 육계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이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어, 오작밤 하고 있는 건 아시죠? 왜 또 대답이 줄어든대요? 어, 오작밤 하고 있는 거 아시면 오시면 좋고 못 오시면 유튜브라도 예배 드리면 되는데 그렇지 않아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신 분들이 어, 밤에라 뭐 나이 드셔다 못 온다. 그럼 밤에 유튜브 보시고 같이 예배 드리면 되는데 그 시간에 주님 만나니라고 침상에 들으셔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자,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어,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천사숭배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붙잡아 주기 위해서 어, 구약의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안에서 재해석해서 전해주는 그런 탁월한 말씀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계속 앞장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 그는 누구인가? 그런 천사들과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하시고 우월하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특별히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율법하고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말씀하시면서 이와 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떻게 멸망을 피하겠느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구원이 얼마나 소중하시면 하나님도 같은 표적과 기사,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겠느냐, 이런 말씀을 쭉 했습니다.
근데 이제 유대인들이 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천사보다 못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은 자기들이 본 것만 가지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자기들이 볼 때는 자기들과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처참하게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과연 예수가 무슨 하나님인가? 과연 예수는 무슨 구원자인가? 그러면서 보이지 않지만 능력을 행하는 그런 천사만도 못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오 절부터 쭉 십팔 절까지 보면 예수님께서 왜 사람이 되셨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오늘 제목이 한시적 비하 이렇게 돼 있어요. 비하. 지금 우리가 저런 한자를 잘 안 써서 그러지, 비하라는 것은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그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던 모든 사건을 하나님이신 그분이 낮아지신 것, 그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런 모든 것들을 비하라고 그래요. 저 비하에 이제 또 대응하는 말이 승귀라고 합니다. 승귀. 그분은 그렇지만 육신을 가진 우리와 똑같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고 육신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재림하시고, 이제 승천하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서부터 우리를 심판하러 재림하실 것이다. 이래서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아짐, 이거를 승귀, 낮아짐을 비하 이런데, 지금 이 본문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뭐냐면 한시적 비하라는 거예요. 한시적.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구원 사역을 이루시기 위한 한시적으로 낮아지신 것이지, 어, 그분이 영원히 천사보다 못하거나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그렇게 한시적으로 낮아진 이유가 뭐냐, 그거를 지금 쭉 설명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칠 절, 칠 절 같은 데 보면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또 구 절에 가서는 오직, 어, 오직 우리의 뭐요? 구원을 위해서 잠시 동안, 어, 우리가 천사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이렇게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모든 삶은 사람들의 눈에는 어, 똑같이 보이지만 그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이신, 꼭 하나님이셔야 된다고 그랬죠. 꼭 사람이셔야 되고 그래야 우리의 구원자가 되니까 그 사역을 다 이룰 때까지 잠깐 동안 한시적으로 낮아지신 분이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복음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유대교가 훨 낫다, 천사숭배가 훨 낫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늘 어, 그 말씀을 쭉 하시면서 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죠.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 여기서 거룩함을 어, 앞에 다시 띄우세요. 거룩하게 하시는 이, 그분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어, 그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그 십자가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자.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사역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음으로 거룩함을 입은 자. 근데 그런 우리를 뭐로 부른다고요? 한 근원에서 났고 그러므로 한 형제라고 부르는 것을 부끄러워 아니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와서 우리하고는 얼마나 질적인 차이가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거룩하게 하시니고 우리는 그 주님이 하신 일 때문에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야. 입은 자들인데 우리는 거룩함을 입으니까 하나님의 양자가 된 거야. 그래서 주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도 하나님을 뭐요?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는 것을 보여 친구라고 부르거나 형제라고 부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렇다 해서 예수님이 우리 친구니까 친구처럼 형제처럼 맘먹으면 돼요, 안 돼요? 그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 그 겸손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지, 우리 입장에서는 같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또 예수의 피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인데 그분이 하신 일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는 같은 하나님 나라에 산다고 해도 질적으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뭐예요? 피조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이렇게 당연히 경배받아야 될 대상이지 맘먹으면 안 된다. <laughs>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니까 뭐요? 자기들과 똑같은 인간이니까 마치 맘먹어도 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결코 그런 것들을 부끄럽게 여기시지 아니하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표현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또 십이 절에 보니까 어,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어, 앞으로 가세요. 내 형제들에게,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그런데 저 선포하다는 말이 어, 원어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드러내서 알려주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거는 이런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수가 누구인지를 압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셨고 그분은 창조주시고 그분은 본래 말씀이셨는데 우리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삯으로 사망에 매여 있어야 될 사람이란 거. 이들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셔야만 죄가 없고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는 육신을 입고 오셔야 하는 이런 놀라운 비밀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뭐요? 드러내서 알게 하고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알지 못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 창조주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뭐라 그래요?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 이렇게 보고, 당시 유대인들도 선지자 중에 하나하고 천사보다도 못하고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비밀, 복음의 비밀을 아는 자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기 위하여 대속제물, 화목제물이 되기 위해서 뭘 하셨는가를 아는 자들, 그 비밀을 아는 자들은 그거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름받은 자들에게 그걸 보여주시고, 그래서 그들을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뭐요? 교회가 되고, 교회 중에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대한 우리를 향한 그 사랑, 그 헌신을 찬송하게 만들어주신 이런 것들은 그의 비밀을 아는 자들만이 뭐요? 할 수 있는 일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의 이름을 부르더라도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 부르는 거하고 세상적인 지식으로 부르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 주일마다 말씀드렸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거는 그냥 예수 뭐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도 예수 이름 공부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 그러면서 예수를 부른다 해서 그게 우리가 부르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우리는 믿고 부르는 것이고 그들은 지식으로 알기 위해서 뭐요? 배우고 부르는 것이지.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내가 누구인가의 그 비밀을 확실히 드러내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들의 모임이 바로 우리의, 우리가 교회가 되고 구원받은 공동체니까 그들 중에서 또 뭐요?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구원 사역을 찬양하는 자들이 됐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어, 주님께서 형제라고 부르는 자들만이 이 비밀을 알도록 선포하셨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아멘 안 하니까 이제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읽습니다. 십사 절, 음, 십사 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자, 저 말씀은 어, 이런 얘기죠. 어, 아브라함의 자손은 어, 혈통으로 되는 게 아니고 아브라함의 후손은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그것을 이제 말씀하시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 어, 붙잡아 준다고 그랬잖아요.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의 자손을. 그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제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들이 계속 일어나니까 사백여 년을 지나면서 이들은 계속 학대당하고 고통당하고 아픔 속에 있는데 바로의 힘 아래 매여 있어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잡아 주셔서, 저 붙잡아 주다는 말은 구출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 애굽에서 하나님이 구출해 주셨어요. 그런 것처럼 지금 우리들은 다 마귀의 그, 어, 종노릇하며 평생 마귀의 종노릇하고 사망의 종노릇하고 거기에 매여 있는 우리들은 우리 힘으로 거기서 나올 수가 없어요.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뭐요? 구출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출해 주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출을 받는 것이고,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 얘기입니다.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었겠죠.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그 아브라함 자손만 구원받는다면 예수님 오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한 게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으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호와께서 여기셨다고 그랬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보여? 하나님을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믿음의 조상이 됐다는 거지. 그래서 그의 후손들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뭐요? 믿음으로 돼야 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악 속에 사망의 종노릇하는 평생을 매여 있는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로 인하여 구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 그 얘기예요. 네. 뭔 말인지 아셨죠? 네. 그러면 이제 정리합니다. 다시 십사 절로 가봐요. 십사 절로 가보면 그 얘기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마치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육신을 꼭 입고 오셔야만 죽음의 세력에 잡혀있는 자들을 뭐요? 그 죽음 사망에서 건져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 그게 굉장히 짧으면서도 모든 예수 그리스도 사역이 집약되어 있는 귀절이에요.
내가 길이요 있을 때는 오직 이 길밖에 없다. 우리가 죄인이 의인되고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 자녀가 돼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이분밖에 없다. 그리고 그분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분이 말씀이시고 그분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대로만 이루어지는 것이지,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 진리를 믿고 살아야 구원받는 것이고, 그리고 오직 그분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보여 부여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새로 태어난 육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영적인 생명이 태어나서 태어나도록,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도록 거듭나도록 생명을 부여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명이 언제 태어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순간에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예수를 믿음으로 그 생명이 태어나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뭐요? 영생을 가진 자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생명의 부여자가 되시는 예수님이신데, 그 일을 하시려면 예수님은 반드시 육신을 입고 뭐요? 오셔야 하기 때문에 천사들처럼 뭐 그냥 어떤 능력을 행하고 눈에 보이지 않고 뭐 십자가의 천사들은 죽지도 않잖아요. 고난도 안 당하고. 그러니까 유대인의 눈으로만 볼 때는 천사만도 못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구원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한시적으로 낮아지셔서 화목제물로서 그 구원을 완성하는 그 시간까지만 한시적으로 낮아지신 그리스도다. 그래서 천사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함과 우월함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고 죄악에서 구원해주는 구원자이다. 그래서 오직 그 길, 그 진리, 그 생명만이 우리를 사망의 종노릇에서 해방시키는 위대한 복음을 주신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그 주님을 버리고 돌아서서는 안 된다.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참 성경을 이렇게 읽고 들을 때마다 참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이 자체는 정말 오묘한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뭐 특별하게 잘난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고 아멘도 안 하고 그런 우리들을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또 천국을 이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시고 또 거기다 대고 또 상급까지 주시려고 이 땅에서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시간도 기회도 또 그, 그렇게 살도록 능력도 주셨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 은혜를 늘 감사하며 주님을 끝까지 붙잡고 또 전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이와 같이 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복음을 전하며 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님 사랑 변치 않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의 제단에 불러주시고 말씀 듣게 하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갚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예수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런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은 것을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들어주시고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부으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주의 거룩한 뜻을 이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우리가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 땅에서 원하시는 아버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으시고 주시고
주의 능력과 주의 권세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의 거룩한 뜻을 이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시고
주님 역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가 수 있도록 주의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주님 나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놀라운 능력과 아버지 함께 해 주옵시고 아버지 시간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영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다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다 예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의 인도하시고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의 놀라운 역사를 예배를 역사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해 주시옵소서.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시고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자리 자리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선하신 십자가 역사가 보이게 하시고 함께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놀라운 역사가 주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